아니 근데 저거 서부 경련이 없어가지고 끊길 수도 있어.
안녕하세요, 저음입니다. 오늘은 충모닉이 질려서 억제 데모닉을 맞춰왔습니다.
그냥 매혹 당하기 전에
극신속을 줘서 스킬을 난사하는 세팅입니다.
그러면 진수 MVP 만들어줘야겠네.
저가 MVP요. 주먹 누르면 더 약함.
대박 용게.
뭐야, 왜 패턴 안 나와?
아니, 들어온 지 얼마나 됐다고?
오.
안 나와 진짜.
이 귀여운 데미지로 어쩌란 말인 겁니까? 아무튼 극신속 억모닉은 쉴 틈 없이 베는 맛이 있습니다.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나름 재밌더라고요.
뭐야, 몇이야?
나도.
오.
아, 리플 이거 왜 자꾸 넘어가냐 이거 근데 보스를? 라스트 랩 치는데.
아, 이 스킬 너무 시절 시간이 긴데요.
알잘딱.
아, 또 이 스킬 쓰다가 쳐맞았네요.
뺏겼다.
오. 한 대 맞.
제발.
점점 한 대 맞. 그냥 직진.
<clears throat>
갑옷이 깨지면 아주 쉽습니다. 상태 이상 스킬을 무려 2개나 들고 있어요.
아야, 빨강 오른쪽.
오! 깜짝이야.
와.
하하.
응? 뭐지?
얼마 뜸?
방금 1000만 떴는데?
그거 제대로 안 비벼진 거 아니?
아,
정훈이 스펙 다운그레이드 했네.
<laughs>
아, 왜 이렇게 느려?
이 정도면 평범한 거 아니냐?
그는 말이 없었다.
진짜 개느린데 진짜.
저분 억모닉임 지금?
<laughs>
아까 충분히 뭐라 하지 않았어?
충분히 개안 좋다.
어디야 어디야.
하수구.
하나 부시고.
저러시고.
삐용. 왜? 9시.
어, 예.
3시. 9시.
12시요.
3시 오지 마셈, 3시 오지 마셈.
12시 3개.
12시 4개. 어, 뭐야, 이거 왜 안 깨져?
못 들어갈 뻔했.
왜 미리 나와 친구?
자, 기사 11시.
아니 선생님 그건 너무 억까잖아요. 싸가지 없는 프로켈림을 다 봤나?
암흑도 신경 써주세요.
아니 패턴 꾸러지 좀 보소 피할 수가 없네. 아이고 나 살려. 개피로 살았네요. 다행입니다. 꿀맛 같은 보기예요.
노란색.
어, 뭐야, 뭐야, 이거 어디 가냐?
뭐야, 힐 쓸 필요 없었네? 리퍼님 아까 딸피 아니었음?
딸피인데요?
지금 딸핀데요? 어, 저 가까이 가셈?
아니, 나 리퍼 풀피로 보이는데 지금?
아.
뭐야, 나 리퍼 피 왜 저렇게 보임?
리퍼 반피인데요, 지금?
반피.
나 왜 풀피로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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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포션 좀 드셈.
어? 청골 미하리.
포션이 없음.
아니, 포션이 왜 없음?
나 힐 자주자주 돌린 거 같은데?
오케이. 아, 저거 이거 하려고 했는데 저거
자, 이렇게 내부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저 2500, 2600.
아드정각 좋아요. 너무 달아요.
또 사기쳤다.
또 처먹었어?
하하.
죽여버리겠음.